오늘은 즐겁고 또 기쁜 성탄의 날입니다. 아기 예수의 탄생을 기념하고 기뻐하며 우리가 즐거워하며 하나님의 약속하신 그 구원의 생명을 찬양하는 그런 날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성탄 예배에 하나님의 말씀 본문을 찾아보다가 작년에 선포한 말씀도 동일한 이 요한복음 1장 말씀이었습니다. 같은 말씀 또 같은 본문이지만 오늘은 저는 조금 다른 면으로 오늘 이 하나님의 말씀을 살펴보고자 합니다. 그래서 제목을 하늘의 언어가 삶으로 라고 그렇게 정해보았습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이 앞서 출발하시고 함께 하신다는 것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합니다. 요한복음 1장은 다른 복음서와는 다르게 마구간에서 그리고 또 하늘의 별을 쫓는 동방박사의 이야기로 시작하지 않습니다. 오늘 본문은 태초에 말씀이 계셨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말씀으로 시작하고 있음을 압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대로 창세기 1장 1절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창세기에서의 태초라고 하는 것은 이 베레시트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신 것으로 창세기는 시작하지만 오늘 이 요한복음에서 요한은 말씀으로 하나님이 이 땅에 오셨음을 고백하고 찬양하고 또 하나님의 그 약속하심을 힘입고 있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1절에 보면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같은 태초라고 이야기를 하지만 창세기의 태초가 베레시트라는 용어를 사용하고 있다면 오늘 본문의 이 요한은 태초에라고 하는 이 말은 아르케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모든 시간들을 이야기하는데 시간의 시작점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시간이 있기 전 영원한 시작, 바로 그 시작을 말씀으로부터 시작하고 있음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모든 존재의 출발점이 말씀으로 이루어지고 있다는 것을 오늘 이 요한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즉 말씀을 통해서 시작하시는 분이 하나님의 일하심의 시작으로 그렇게 소개하고 있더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거기에 보면 말씀이라고 하는 이 로고스라고 하는 이 말은 당대의 철학적인 관념 그리고 어떤 지식적인 이론적인 해박한 그런 관념이 아니라 이 말씀이 무엇인가를 말씀 자체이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이 땅에 오셨음을 이야기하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뜻과 자기 계시를 드러낼 때 사용하는 말씀, 즉 로고스를 그렇게 언급하고 있었습니다. 오늘 우리의 삶의 끝자락에 있어서 이 한 해의 마지막 부분에 있을 때 우리는 이 성탄을 맞이할 때 우리가 어떤 마음 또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어야 할 것인가를 돌아보게 합니다. 바울이 이렇게 권면합니다. 만물이 그에게 창조되되 하늘과 땅에서 보이는 것들과 보이지 않는 것들과 혹은 왕권들이나 주권들이나 통치자들이나 권세들이나 만물이 다 그로 말미암고 그를 위하여 창조되었고 또한 그가 만물보다 먼저 계시고 만물이 그 안에 함께 섰느니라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바울은 모든 집약, 모든 창조의 시작, 모든 태초에 계셨던 태초 이전에 시간을 다스리시고 또 모든 삶을 다스려 가고 계시는 하나님의 그 일하심에 관한 부분들을 그렇게 적어가고 있습니다. 그런 것처럼 성탄의 이 아침에 여전히 우리에게 다가오시고 함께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은혜와 사랑을 우리가 바라보고 새 힘을 얻고 또 힘을 얻는 저 여러분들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어둠에서 빛으로, 사망에서 생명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에 관하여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4절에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야기하는 생명이라 라고 하는 표현은 조금 다른 단어를 씁니다. 헬라어 원문에 보면 쪼에라고 일컬어지는데 이것은 생물학적인 생명, 우리가 살아가고 있죠. 우리가 숨쉬고 살아가는 이 비오스라고 하는 단어의 생명과는 다른 생명을 이야기합니다. 그 생명에 하나님의 은혜가 있고 하나님의 약속이 있고 하나님의 호흡이 그 안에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여호와는 나의 빛이요 나의 구원이시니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리요? 여호와는 내 생명의 능력이시니 내가 누구를 무서워하리요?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어떤 생태학적인 우리가 살아가고 숨쉬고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이 육체의 호흡이 있는 이 생명 비오스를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신 또 다른 한 생명이 있음을 이야기할 때 본문에서는 쪼에라고 하는 단어를 씁니다. 그러면서 5절에 빛이 어둠에 비치되 어둠이 깨닫지 못하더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 카탈람바노라고 하는 이 깨닫다라고 하는 이 뜻은 바로 어떤 이해하지 못하고 붙잡지 못한다는 그런 뜻도 있습니다. 그러나 더 나아가면 이기지 못한다라고 하는 뜻도 있습니다. 그래서 빛은 어둠을 이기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생명은 사망을 이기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어떤 부분에서든지 간에 대적할 수 없는 강력한 힘이 있다는 것을 오늘 말씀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에게 바로 이 하나님의 은혜가, 이 하나님의 빛이, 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시는 생명이 넘쳐나실 수 있는 이 아침 되시기를 권면합니다. 일전에 센서 등이 나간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센서 등을 교체하기 위해서 그냥 의자 위에 올라서서 사다리 위에 올라서서 그것을 교체하려고 하다가 전체 전원을 내리고 안전하게 하려고 했습니다. 그래서 전체 전원을 내려버리니까 온 집안이 깜깜했습니다. 그때 손전등을 비추어서 작업을 끝내고 불을 다시 올리니까 센서등과 또 다른 모든 등들이 일제히 빛을 발했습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캄캄하고 어두운 길에 손전등과 같은 하나의 그 불빛만 있어도 우리는 작업을 하거나 또 생활하는 데는 어려움이 없을 겁니다. 그러나 그런 손전등과는 도저히 비교할 수 없는 하나님이 빛으로 이 땅에 오시고 말씀으로 이 땅에 오시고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신 것이, 주시기 위해서 또 이 땅에 오신 것이 바로 성탄의 기쁨이라는 것입니다. 하박국 3장에 보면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주께서 주의 백성을 구원하시려고 기름 부음 받은 자를 구원하시려고 나오사 악인의 집의 머리를 치시며 그 기초를 바닥까지 드러내셨나이다. 그리고 14절에 그들이 회오리 바람처럼 이르러 나를 흩으려 하며 가만히 가난한 자 삼키기를 즐거워하나 오직 주께서 그들의 전사의 머리를 그들의 창으로 찌르셨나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해하려 하는 자들 가운데서 하나님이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시고 붙들어 주신다고 성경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하박국서 후반부에 3장 18절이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라고 말합니다. 그런 것처럼 오늘 우리들에게 있어서 어떤 어두움에 사로잡혀 가고 있습니까? 빛이 없으면 온 세상은 캄캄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단순히 어떤 낮과 밤의 캄캄함을 말하는 것은 아닐 겁니다. 한 가지 더 이중적인 의미가 담고 있는데, 우리들이 살아가면서 낮이지만 여전히 내 심령은, 내 영혼은 캄캄할 때가 있다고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때로는 좌절과 해결되지 않는 문제들이 우리를 괴롭힐 때 하나님의 사람은 흔들리기도 합니다. 때로는 좌절하면서 모든 사람들은 이 성탄의 날에 또 성탄절 이브에 그렇게 많은 이들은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가족끼리, 연인끼리, 그리고 또 친구와 동료나 이런 사람들과 함께 이 성탄을 보내는 것 같은데, 나만, 우리 집만, 우리 가족들만 침울한 어제와 오늘이 똑같은 성탄의 날이든지 일반 평일이든지 그런 것에 우리가 어떤 의미를 두기에는 너무 우리의 삶이 힘들고 지칠 때에 우리는 종종 성탄의 의미, 또 성탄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때로는 잊고 살아가기도 합니다. 로마서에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또한 너희가 이 시기를 알거니와 자다가 깰 때가 벌써 되었으니 이는 이제 우리 구원이 처음 믿을 때보다 가까웠습니다. 밤이 깊고 낮이 가까웠으니 그러므로 우리가 어둠의 일을 벗고 빛의 갑옷을 입자라고 바울 사도는 권면합니다. 그런 것처럼 우리의 인생의 여정 가운데서 수많은 믿음의 사람들이 그러했던 것처럼 이제는 자다가 깰 때가 되었습니다 라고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 것처럼 우리가 어떤 삶의 현실에서부터 이루어지는 문제에만 민감한 자들이 아니라 바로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힘입을 수 있는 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다음은 우리가 선을 넘지 말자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떤 일을 할 때 그 선을 넘지 말라라고 하는 것을 사전적인 의미로 찾아봤습니다. 사회적인 규범이나 한계를 무시하고 지나친 행동을 하지 않도록 주의하라는 의미라고 사전적인 의미는 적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떤 일을 할 때 그런 이야기를 하죠. 야, 너 선 넘지 마라. 이런 말을 합니다. 연인 간에, 가족 간에, 직장의 상사나 그리고 또 밑에 후임 직원들 사이에서도 우리는 그런 말을 하기도 합니다. 예수님 당시에는 독보적인 존재가 한 분 있었습니다. 그 사람이 바로 세례 요한입니다. 세례 요한은 들판에서 그리고 또 수많은 사람들에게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럴 때 오랫동안 단절되어 있던 복음이, 오랫동안 단절되었던 선포되는 말씀이 이 세례 요한을 통해서 다시 그 빈들에서부터 소리가 들리기를 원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세례 요한 앞에 가서 회개하고 세례를 받을 때였습니다. 그럴 때 많은 사람들은 세례 요한이 하나님이 보신 메시아로 예수라고 생각을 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거기에 보면 7절에 그가 증언하러 왔으니 곧 빛에 대하여 증언하고 모든 사람이 자기로 말미암아 믿게 하려 함이라. 그는 이 빛이 아니요 이 빛에 대하여 증언하러 온 자라 라고 세례 요한이 누구이고 세례 요한이 어떤 일을 하기 위한 자인지를 이야기합니다. 바로 증언자로 이 땅에 온 세례 요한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 마르투리아라고 하는 이 증언에서 순교라는 말이 함께 포함되어져 있는 것입니다. 세례 요한의 제자들은 자신의 스승이 예수라고 하는 뜬금없이 나타난 한 사람으로 인해서 라이벌 관계를 형성하는 것을 싫어했습니다. 우리 선생님이 어떻게 이 자리를 매김하고 있는데 난데없이 나타난 저 예수라고 하는 사람이 마음에 들지 않았습니다. 그럴 때 제자들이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예수께 대한 이 소문이 온 유대와 사방에 두루 퍼지니라. 요한의 제자들이 이 모든 일을 그에게 알리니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세례 요한의 제자들은 자신의 스승의 그 인기, 그 많은 사람들이 몰려올 때에 그때의 모습을 보았는데 이제는 조금씩 조금씩 예수라고 하는 사람으로, 예수라고 하는 청년에게 사람들이 점점 점점 더 빠져나가는 것을 보고 그들은 실망했습니다.
그럴 때 세례 요한이 무엇이라고 이야기를 합니까? 그가 요한복음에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내가 말한 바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요 그의 앞에 보내심을 받은 자라 할 것을 증언할 자는 너희니라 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자신의 자리를 지켜갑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고백을 합니다. 그는 흥하여야 하겠고 나는 쇠하여야 하리라 라는 말을 합니다. 엄청난 위치에 있는 자가 낮고 낮은 자리로 내려오는 것입니다. 믿음의 사람은 바로 자신의 자리값을 할 수 있어야 합니다. 내가 예수를 몇 년 믿었느냐고 자랑할 것이 아니라 모태신앙으로 또 내가 교회에서 얼마나 헌신하고 충성했다고 하는 자신의 한 일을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일하게 하시는 그 은혜를 우리는 또 자랑할 수 있어야 됩니다. 부족하고 연약한 인생이지만 그러나 우리의 삶의 자리에 함께 하셔서 내가 교회 일에 봉사하고 헌신할 수 있고 또 함께 하나님의 일들을 이루어갈 수 있는 선교 사역에 동참할 수 있다는 것이 얼마나 큰 기쁨인가를 우리는 바라봐야 됩니다. 그래서 어떤 사전적인 의미가 아니라 우리는 이 세례 요한처럼 바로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태어나시고 그분이 자기 앞에 섰을 때 많은 팬데믹을 가지고 있는 많은 팬들이 다 자기를 떠났을 때도 그는 원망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예수를 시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흥하여야 할 분이고 나는 쇠퇴해 가야 할 사람입니다 라고 그렇게 말하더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세상에서 태어난 자들 중에서 세례 요한이 가장 큰 자니라 라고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자신의 그 삶의 자리 속에서 자신이 해야 할 그 위치 속에서 그는 최선을 다했던 사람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그에게 돌아오는 것은 영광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자기의 목이 참수되어서 죽는 바른 말을 했다고 해서 그는 하루아침에 목이 잘리는 그런 죽음을 맞이하는 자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공의와 정직을 선포했던 사람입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우리의 어린 양이 되시고 우리를 영원한 사망에서부터 구해 주실 분이라는 것을 그는 소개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므로 다음은 거부하고 있는가 영접하고 있는가를 우리는 또 돌아봐야 하는 것입니다. 빛으로 생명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당시 세상은 알지 못했습니다.
그냥 나사렛 출신 중에 한 사람으로 또 탁월한 한 사람으로만 그렇게 인정하였을 뿐 그분이 메시아라고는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참빛 곧 세상에 와서 각 사람에게 비추는 빛이 있었나니 그가 세상에 계셨으며 세상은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되 세상이 그를 알지 못하였고 자기 땅에 오매 자기 백성이 영접하지 아니하였으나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거부하는 자가 있더라는 것입니다. 야, 저 사람은 나하고 안 맞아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바리새인이나 서기관들과 같은 종교 지도자들뿐만 아니라 유대인들 중에서도 예수 그리스도를 바로 메시아로 받아들이지 못하는 자들이 너무나 많았습니다. 그러나 그 반면에 영접하는 자도 있었습니다. 12절에 보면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 권세라고 하는 이 람바노라고 하는 것은 바로 단순한 권세를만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이 영접하다라고 하는 이 말은 받아들이다, 취하다, 모셔드리다 라고 하는 이 람바노를 쓰는 겁니다. 지금은 자꾸 하셨지만 예전에 조영규 목사님이 늘 그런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나는 성령님을 인정합니다. 환영합니다. 모셔드립니다. 그런 이야기를 늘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면서 성령님 중심으로 오직 예수 그리스도 중심으로 그렇게 살아가기를 권면했던 영적인 거장이 별세하셔서 얼마나 안타까운지 모릅니다. 성탄을 단순히 기념하거나 어떤 축제로 여기는 자들이 아니라 예수님을 내 삶에 모셔드릴 수 있는 저 여러분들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 영접이라고 하는 이 말은 바로 하나님의 자녀되는 권세를 주셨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영접했을 뿐인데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권세를 주셨습니다. 그래서 이 권세라고 하는 말이 엑수시아라고 하는 것은 이 엑수시아는 합법적인 권리와 신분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모든 것이 합법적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날 우리가 이 대한민국의 사법부를 위해서, 법치주의를 위해서 우리는 또 기도해 가야 합니다. 어떤 당리당략을 위한 법치가 아닌 바로 국민을 위한 법치, 나라의 안녕과 안전과 그리고 또한 국가를 지키기 위한 헌법이 되어야 하는데 그렇지 못하는 경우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나라와 이 민족을 위해서 더 기도해 가야 합니다. 그래서 이 성경에서 이야기하는 이 권세라고 하는 말은, 이 엑수시아라고 하는 것은 바로 합법적인 권리와 신분을 얻었다는 그런 뜻입니다. 이제는 우리가 사망에서 영원토록 죄의 종노릇 할 수밖에 없었던 자가 이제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유한한 인생이 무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영원한 생명을 합법적으로 얻은 것이 바로 하나님의 자녀임을 오늘 이 본문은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바울은 그 안에서 너희도 진리의 말씀 곧 너희의 구원의 복음을 듣고 그 안에서 또한 믿어 약속의 성령으로 인치심을 받았으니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구원은 인간의 노력으로 이루어지는 게 아닙니다. 내가 선한 행동을 하거나 어떤 봉사 활동을 한다고 해서 얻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그렇다고 해서 봉사가 필요 없다는 것은 아닙니다. 교회도 봉사를 해야 됩니다. 교회도 나가서 바로 다른 사람에게 바로 봉사도 하고 또 다른 사람을 돕고 협력해야 합니다. 그것은 마땅히 교회가 할 일입니다. 그러나 그 봉사가 구원의 은혜를 이루게 하는 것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해야지 구원이 이루어지는 것이지, 우리가 어떤 행동을 한다고 해서 도덕적인 부분을 이루어간다고 해서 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구원의 인간은 바로 하느님께로부터 난 생명, 그것을 얻는 것으로부터 시작된다는 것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됩니다. 그래서 영접할 때 하나님의 자녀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우리가 오늘 그 하나님의 자녀된 자로서 그 권세를 누리고 살아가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지금도 여전히 함께 하신다는 것입니다. 14절이 이렇게 말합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신체가 없는 사람은 없습니다. 신체가 없는 존재는 뭐라고 이야기를 합니까? 귀신이다 이렇게 부르죠. 영혼이다 이렇게 부르지, 신체가 없이 떠돌아다니는 것을 아, 저 사람은 육신이라 라고 이야기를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육신이다 라고 하는 이 표현은 사르크스 아니면 사르크스라고 했는데, 이 사르크스라고 하는 것은 언젠가는 썩어지고 사라질 흙의 존재로 돌아갈 그런 육체를 이야기합니다. 즉 유한한 몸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이 말씀이 육신이 되어서 예수님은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하늘의 보좌를 버리고 하늘의 언어가, 하늘의 그 말씀이, 하나님의 약속이 바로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 동정녀 탄생을 거부하거나 불신앙하는 것은 바로 이단인입니다.
받아들이지 않는 자들은 바로 이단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를 위해서 죽으시기까지 사랑하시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우리들의 모든 인류의 죄를 용서하시기 위해서 예수님은 친히 인간의 몸으로 오신 것입니다. 그래서 이 육신 사르크스라고 하는 이것은 썩어 없어질 것까지도 감당하시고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그리고 거하셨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이 거했다라고 하는 이 스노케오라고 하는 것은 장막을 쳤다는 것입니다. 함께 거한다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바로 예전에는 출애굽할 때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장막 생활을 하면서 그 광야 생활을 할 때 거기에 거하였습니다. 누가요? 하나님이 그 안에 거하였던 것입니다. 그래서 스노케오라고 하는 이 말은 우리 곁에, 우리 안에 함께 지금도 거하신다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들이 지금은 혼자가 아닙니다. 고린도전서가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첫 사람은 땅에서 났으니 흙에 속한 자이거니와 둘째 사람은 하늘에서 나셨느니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은 멀리 계시는 분이 아닌 지금도 우리 곁에서 우리 안에서 함께 역사하시고 일하시고 우리를 붙드시고 우리를 인도하시고 우리의 생명을 개입하시고 함께 하신다는 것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탄은 과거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수천 년 전에 이루어진 베들레헴 마구간에서 태어난 어린 아이의 어떤 전설적인 이야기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바로 성탄은 계속됩니다. 우리가 주님 앞에 서는 그날까지, 주님이 바로 임재하실 그날까지 바로 성탄은 계속되어 간다는 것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합니다. 어둠 속에서 빛으로 오신 주님을 믿고 믿음 가운데서 나아갈 때 계속해서 끊임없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에게 성령의 은혜를 더하시고 말씀 충만, 은혜 충만케 하여 주실 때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라고 성경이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지치고 곤고할 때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할 때입니다. 또 어려운 삶을 맞닥뜨리고 갈등할 때 바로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이 우리들 가운데 함께하고 그것으로 우리를 더욱더 새롭게 하실 것이고 세워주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 아침에 하늘의 언어가 우리 삶 속에 함께 하신 그 은혜를 생각하고 믿음 안에서 하나님의 약속 안에서 더욱더 더욱더 가까이 가까이 나아갈 수 있는 며칠 남지 않은 이 한 해의 마지막까지, 그리고 또 내년을 맞이할 때도 여전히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그분과 함께 우리에게 주신 영원한 생명을 가지고 믿음 가운데 믿음 가운데 나아가실 수 있는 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이 시간에 우리 함께 같이 잠시 기도합시다. 기도할 때 바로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나의 전부이며 그분이 나의 생명이며 그분이 나에게 주시는 거룩한 은혜와 말씀으로 은혜와 진리가 충만해져 갈 수 있는 우리 교회와 우리 가정과 우리 가족들이 되도록 우리 잠시 함께 같이 기도합시다.